좋은 금요일 아침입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오백십육 장 찬양하겠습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 예수, 세계 만민이 나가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와 평화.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실 참사랑의 하나님, 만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길에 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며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 튼다 환한 빛 보아라 소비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아멘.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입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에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마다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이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좋은 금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하루도 우리 사랑하는 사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믿음 안에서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하는 복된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의 인생을 보면 우리에게 믿음 생활에 있어서 굉장한 도전을 줍니다. 그는 마지막 주님 앞에 서는 그 날까지 처음에 그 열정을 가지고 끝까지 그 열정으로 그의 삶을 불태웠습니다.
우리가 삶의 열정으로 살아가는 것 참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때로는 나이가 들어가고 그리고 우리의 삶이 똑같은 일들을 지속적으로 반복하게 되면 거기에서 열정이 좀 식게 마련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의 인생은 처음부터나 끝까지 열정이 식은 적이 없습니다. 정말 불꽃 같은 열정으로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살아갑니다. 이러한 사도 바울의 이 모습이 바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신앙인의 모습이요, 또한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 은혜 아래에 있는 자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 안에 주님 앞에 신앙의 열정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확인하고 또 그것을 다시 힘있게 불러일으키는 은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십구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는 자유자인데 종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몇 가지 부류의 사람들을 소개하는데, 유대인들에게는 유대인과 같이 되고, 율법 있는 자에게는 율법 있는 자와 같이 되고, 율법 없는 자에게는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되고, 약한 자들에게는 약한 자같이 되었다. 사람들의 형편, 사람들의 생각, 그 사람들의 문화에 맞추어서 자기 자신을 그 사람들과 함께 생활하면서 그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아래 전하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사도 바울에 있어서 그는 늘 머릿속에 중요한 한 가지 생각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사명, 이 복음 전도의 사명을 내가 어떻게 감당할까? 내가 단 한 사람이라도 주님 앞에 그 영혼을 인도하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할까? 우리가 실제 전도를 할 때 참 전도 대상자를 놓고 기도하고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하지만 한 영혼을 주님 앞에 전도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우리는 절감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영혼 전도에 있어서 우리 가족을 주님 앞에 인도하게 될 때는 더 큰 노력과 수고와 헌신이 따르게 됩니다. 많은 경우에 처음에는 열정을 가지고 한 영혼을 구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수고하고 애쓰다가 그러기에 대한 열매가 맺어지지 않으면 그냥 우리도 열정이 식기도 하고 포기하기도 하고 그렇게 될 터인데, 오늘 사도 바울은 정말 단 한 사람이라도 예수 그리스도 앞에 돌아오기 위해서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다양한 방법을 사용해서 영혼 구원의 그 사역에 자신의 전 삶을 바쳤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주님 앞에서 우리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 우리가 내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 그와 못지않게 왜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가야 되는가? 단지 우리 안에 내적 수양을 하고 성품이 성숙해지고 우리의 인격이 고상해지고 주님 앞에서 아름다운 그러한 신앙의 모습을 하는 그런 것뿐만 아니라 그러한 길을 통해서 우리가 한 영혼이라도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그런 복음 전도의 통로로서 우리 삶이 쓰임받기 위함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가운데 우리가 예전에는 우리가 전도 대상자를 정하고 기도하고 그러한 여러 가지 일들을 했었는데요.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대면 접촉이라든지 또 사람과의 만남 이러한 것들이 여러 가지 힘들어지면서 사실 그러한 부분들이 조금 많이 우리 안에도 희미해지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주님 앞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한 영혼이 구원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가 그 일에 우리 자신이 쓰임받을 수만 있다면 그것처럼 더 영광스러운 일이 어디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그 일을 위해서 가져야 될 또 하나 신앙인의 중요한 마음가짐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이십사 절 이하의 말씀인데요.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여기에서 전체가 다 달려서 딱 일 등 외에는 다 낙오자, 탈락자의 의미가 아니라 한마디로 해서 상을 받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달려가는 그 모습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승점이 있어야 되고 목표가 있어야지 달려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없으면 삶에 노력하고 수고하고 애써도 잘못된 결승점으로 간다면, 잘못된 목표를 향해서 간다면, 정해진 룰을 지키지 않는다면 나는 열심히 최선을 다했습니다. 나는 좋은 기록을 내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는 결코 승리자의 모습으로 설 수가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이십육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달리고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 해나가는 데 있어서 목적을 분명히 해서 달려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영혼 구원의 사역입니다. 사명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지상 마지막 명령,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고 아버지와 아들의 이름으로 성령의, 성령으로 세례를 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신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복음 전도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또 하나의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십오 절 말씀인데요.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절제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을 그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을 하기 위해서 시간의 절제, 생각의 절제, 감정의 절제, 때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라 하더라도 영혼 구원을 위해서 절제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에 보면 성령의 열매가 나옵니다. 그 성령의 열매 마지막에 나오는 것이 절제입니다. 이 절제를 셀프 컨트롤, 자기 자신을 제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셀프 컨트롤 할 수 있는 그런 훈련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신앙 안에서 인격이 성숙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것, 그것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성령의 열매로 이 셀프 컨트롤, 자기 절제를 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말을 통해서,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믿지 않는 영혼들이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마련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실 어떤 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기로 작정을 하면 참 거기에는 많은 우리 자신의 모습이 노출되어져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이 노출되어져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이 노출되어져야 됩니다. 근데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연기할 수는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말만 가지고 할 수는 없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실질적으로 우리의 삶의 모습이 뒤따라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그냥 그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는 것이 어떠한지를 우리가 보여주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또 자신의 삶으로 직접 보여주었던 복음 전도의 사명입니다. 여러분, 이 복음 전도의 사명은 그리스도인들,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입니다. 사실 교회의 사명이기도 합니다. 오늘 많은 한국 교회가 사실 이 전도, 우리가 요즘 한국 사회에 있어서 이 복음 전도가 굉장히 어렵죠. 특히 다음 세대는 더 어렵습니다. 우리 주변에서도 이 교회에 대한 인식, 그리고 여러 가지 이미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참 전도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서구 사회가 발전하고 경제적 수준이 어느 정도 높아지면 사람들이 예전에 그 불같은 열정으로 신앙생활을 했던 그때처럼 할 수가 없습니다. 극동방송을 듣는데 아마 극동방송이 이제 내년에 빌리 그레함 목사님 그때를 기념해서 아마 큰 집회를 계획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광고를 들어보니까 그 당시 여의도에서 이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모여서 그들이 기도하고 말씀을 듣고 때로는 회개하고 그리고 거기에서 회심하고 수만 명의 사람들의 회심의 역사가 일어나고 우리 한국 교회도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부흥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우리가 한국 교회의 대부분의 모습은 사실은 이 부흥하고는 좀 거리가 멀고 어떤 의미에서 전도에 있어서 어려움을 겪고 그래서 많은 경우에 또 목회자들도 그렇고 그리스도인들도 그렇고 지체들도 그렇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지 않는 이 실패의식에 젖어서 낙담하고 있을 때가 얼마나 많은가. 하지만 오늘 이 사도 바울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믿음 생활에 있어서의 목표가 분명하게 세워져서 이 복음 전도의 사명을 위해서 우리가 힘있게 달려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의 복을 더욱더 더하여 주시리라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붙이신 한 생명을 구하기 위해 노력하고 최선을 다해서 수고할 때 그 열매를 맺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최선을 다할 뿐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우리가 자기 절제에 있어서 한 영혼을 전도해야 되겠다, 내가 저 사람을 구원해야 되겠다라고 결심하게 되면 우리는 그저 우리의 삶을 절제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별히 우리 가정 안에서 믿지 않는 우리의 가족 구성원들이 있다면 사실 그 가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더 우리의 self control, self 절제가 되어야 되겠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방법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 큐티의 제목을 한번 보실까요? 복음 전파 완주를 위해 모든 일에 절제하는 삶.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주은혜 교회에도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이 열정의 그러한 것을 다시 한번 활활 불태워서 우리가 한 영혼을 전도하고 구원하고 우리 주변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 안에 안타까운 마음, 공동체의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긍휼히 여기는 마음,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열정들이 우리 온 성도들 가운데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우리 조하나 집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셔서 지금 계속해서 결과나 이러한 것들이 이제 여러 가지 완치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조하나 집사님하고 조경배 집사님이 그런 고백을 합니다. 목사님, 이 어려운 일을 당해보니까, 힘든 일을 당해보니까 교회가 무엇인지, 교회 공동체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절감하게 됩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신앙생활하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지체들이 있고 믿음 안에서 우리가 손을 잡고 함께 나갈 수 있다고 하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고 그리고 그것을 함께 걸어가는 공동체 안에 있을 때 우리의 삶은 든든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사실 우리가 느끼는, 그리고 하나님 주신 그 은혜를 우리 안에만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 정말 저 사람이 돌았으면 얼마나 좋을까, 함께 저 사람이 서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시는 대로 또 그 사람을 전도하기 위해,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철저하게 자기 절제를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더욱더 아름답게 세워주시리라 믿습니다. 우리 주은혜 교회가 개척하고 지금까지 오면서 하나님께서 여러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또 우리 교회 안에서 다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행해야 될, 그리고 추구해야 될 이 복음 전도, 영혼 구원의 사명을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가 마음을 다잡고 힘있게 달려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 지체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한 영혼이 주님 앞에 돌아와 정말 이 하늘의 놀라운 기쁨과 잔치가 벌어지는 그런 역사들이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온 성도님들이 기대하고 또 그 일에 동참할 수 있는 우리 온 복된 성도님 한 분 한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사도 바울은 복음 전파를 위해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노력하고 수고하고 자기 절제를 하면서 살아갔던 모습을 다시 한번 묵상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이 영혼 구원의 사명, 사역, 아버지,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임을 기억하여 우리 주변에, 우리 가족에 정말 복음을 전해야 될 그 한 영혼, 한 사람을 우리에게 붙여주셨을 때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며 전하며 돌아오는 회심의 역사까지 우리의 성도들의 삶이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목적을 분명히 정해서 걸어가는 그런 아름다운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절제해야 될 것은 철저히 절제하며 우리가 복음 전도를 위해서 우리의 전 삶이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주님께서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 복을 받기를 원하고 또 우리의 모든 일터들이 정말 하나님의 만복의 은혜를 받기를 원하는데 아버지, 그것을 통해 우리의 삶이 복음 전도의 거룩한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여 마지막 주님 앞에 칭찬받고 큰 상급을 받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 몸이 연약한 자들이 있습니다. 또한 병원에 입원하여 치료받고 있는 우리 지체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심령의 힘을 도하여 주시고 육체 연약한 부분을 회복시켜 주셔서 놀라운 치유와 회복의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의 문제로, 때론 하나님 여러 가지 경제적 문제로, 또한 일터의 문제로 주님 앞에 간구한 우리 성도들 주님 앞에 응답의 은혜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 이 땅과 이 민족에 주님께서 복음 전도의 놀라운 역사를 통해 이 민족이 하나님 앞에 받은 그 은혜를 기억합니다. 아버지께요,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며 또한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여 우리가 정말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정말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우리를 통해 주님 앞에 돌아오는 그런 놀라운 역사들이 또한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늘 하루 삶도 우리 온 성도들의 삶의 중심이 주님 앞에 집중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죄를 붙들어 주시기를 우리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힘있게 걸어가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